자, 환각 데미지 미쳤죠? 와, 야, 뭐 <gasps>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봇을 할 겁니다. 이번에도 역시 가샤폰 머신 갑시다. 얼음검! 어? 빨리 저격총 났다. 저격총 한번 가자. 저격총이랑 얼음검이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저격총만 있으면은 뭐 개껌이겠지? 애들 녹죠? 피 이십씩 달아. 자, 한 방이면은 그냥 다 죽는다. 아, 무조건 온킬이야. 와. 야, 웬만하면 그냥 저격, 그냥 치명타 무조건 뜨는데? 치명타가 안 뜨면 좀 약하긴 한데 뜨면은 그래 무조건 한 방. 치명타 안 떠도 한 방이네. 죽어! 죽어! 어우, 야, 데미지 진짜 개세다잉. 근데 이게 저격총 중에서 두 번째로 좋은 걸 거야, 아마. 차! 차차! 만화 먹어, 만화! 만화! 아, 근데 씨. 다 부셨는데 왜 손해보는 느낌이지? 들어와. 들어와, 임마. 들어와! 들어와, 임마. 나 느낌표 있는데. 한번 갑시다. 단련의 용광로. 아, 단련할 게 없는데요? 어, 야, 잠깐만. 여기서 치명타 탄두가 적을 뚫게 되는 것도 괜찮고, 저 추가 피해 입지 않는 것도 괜찮고, 방어도도 괜찮은데? 근데 지금 이거 저격총이니까 치명탄두가 적을 뚫게 되는 거 이거 개사기거든? 이게 얼마나 사기인지 또 보여줄게. 하나, 한 번 쏘는 것만으로도 지금 여러 명이 죽는다. 여러 번 맞죠? 한, 한 캐릭터가 여러 번 맞을 수도 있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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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 자식아. 죽어. 광전사 두 명, 두 명 없고. 야, 근데 노멀 모드라서 그런지 스킬을 쓸 일이 거의 없는데? 안 써도 세. 심지어 안 써도 돼. 조각상이 없네, 조각상. 가자. 오케이. 다 녹여주고요. 다 녹여버려, 그냥. 다 녹여버려, 다 녹여버려. 요거지, 요거지. 고블린 제사장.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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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잠깐, 잠깐, 조심, 조심. 야, 저거 떨어지면 나 죽는다. 죽여, 죽여. 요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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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지. 데미지 봐, 막 미쳤다, 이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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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한 번에 개, 개 맞았어, 그냥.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싸워주고, 다 녹여. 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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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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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오, 야. 야, 야, 잠깐. 어, 야, 피 달았어. 좀 안전스럽게 하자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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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야, 이건 이거지. 무조건 치명타확률 증가지. 야, 벌써 이 다시 오야. 이번 보스도 녹겠구만, 아주 그냥. 아주 그냥 녹겠어. 자, 스켈레토 킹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아, 도망가지고. 일로와. 야, 데미지 보소? 오.
오, 야, 야, 피, 채, 야, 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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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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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! 저거지. 어, 최대 체력 좋은데? 최대 체력 갑시다. 환각. 환각도 괜찮은데. 야, 이 캐릭터랑 환각이랑 딱이잖아, 지금. 이거 두께가, 얘네 패시브 자체가 이거, 이거기 때문에. 간다! 다 녹여버리겠어. 와우! 애들 녹아, 녹, 녹는 거 보소? 자, 환각 데미지 미쳤죠? 와, 야, 뭐, <gasps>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근데 마나는 엄청, 마, 엄청 많이 들어. 어, 스노폭스인데 마나 물약이 더 중요하죠? 자판기 열어주고요. 아이씨. 난 항상 이래. 난 항상 이래. 운이 더럽게 없지. 기술자 조각상 괜찮아. 지금 조, 조각상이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네. 들어와. 다 녹여버리겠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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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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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 죽어! 와, 근데 역시 환각이 진짜 세긴 세구나. 어? 성전사의 조각상 나와버렸다. 아이씨, 저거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아, 갈만, 가볼까? 아, 저 불안하다. 갈까 말까? 갈까 말까? 갈까? 가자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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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아, 역시. 개세죠? 거상줄랑 필인데? 딱 봐도 거상줄랑. 딱 맵만 보면은 거상줄랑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데미지 미쳤죠? 와, 야! 와, 순식간에 피 달았어. 와, 쉴드, 쉴드 난 거 보소? 뒤로 빼. 뒤로, 뒤로 살짝 빼주고, 들어간다. 덤벼. 덤벼. 요거지, 요거지, 요거지. 애들 녹아버렸죠, 그냥? 자, 파란색 마력 조각 먹어주고. 야, 근데 완전 녹아버렸어, 진짜로. 말 그대로. 자, 요렇게 간단하게 끝나버렸다. 게이드.